내 사랑을
사랑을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조건 없이 받으
드릴게요.
당신에게
빠져버린. 어, 난 피자 별로다. <laughs>
당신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연하의 남. 항아 너나 붙여먹고 뒤집어 놓는다. <laughs> 못 산다. <coughs> 어. 뒤집었다 엎었다 야. 어. 여름에 덥긴 하지. 어. 여름에 전부 치는 거 덥긴 하지. 음. 부를 땐 누나라고 누나라고 말하지 마. 자, 다음 곡 때로 종방할게요.
내 맘은
너 일로 와. 내가 <laughs> 전 아니야. 웃겨.
처음 본 순간부터 내 맘을 뺏겼어요.
비 와요? 아이고. 아, 군산, 금산 비 온다네. 음. 군산, 군산하고 금산은 비 온다네, 지금.
이제부터 남자로 봐주세요.
어, 여기는 아직 안 와요. 군산, 금산 비 오네. 음.
사랑합니다.
니다야.
내 사랑
네, 서천도 비 와요? 어, 그렇구나.
믿어주세요.
여기 안 와, 안 와, 아직, 아직은. 서- 청주, 성, 청주, 진천 비 안 오고, 어, 남양주도 비 안 오고, 음. 당신에게 빠져버린, 어, 대구 비 오나요?
당신에게
태련씨, 대구 비 오나?
나는
어, 비, 어, 소나기가 많이 오네. 어, 우리도 오전에 소나기 한 차례 쏟, 쏟았어.
당신에게 빠져버린 당신에게
아, 아직 안 오죠. 그러니까. 빠져버린 나는 나. 아, 대, 아, 대구는 안 온구나.
남자.
자, 오늘 어, 찾아주신 님들 고마워요. 어, 오, 한시에 온다네. 자, 요 노래 찾아놓고 음, 들어주신 님들 기억을 못하겠네. <laughs> 암령자구나. 아, 그렇지. 자, 자, 오늘 들어주신 소영주님, 루비띠, 미소농장 갑장님, 태련띠, 저초코, 정양님, 역자리 장군님, 사랑언니, 보라장군님, 하패동정 수지님, 커피띠, 박충호님, 상하이김님, 운수 대통님, 자, 민동성님, 또 자야띠, 은희맘 언니, 태극사랑님, 천장에 계신님, 어, 선유도 왔네. Thank you. 선유, 어, 잠 안 자고 들어준 선유, 서, 어, 시카고 선유, thank you.
자, 노래 때 들으면서 오늘도 음, 두 시간 조금 넘었네요. 돌아주신 님들 thank you very much요. 음, 자, 때, 어, 좋은 때 좋은 인연으로 쭉 어, 제 방에 와주신 님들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자, 맛 좀 드시고, 어, 자, 더위 조심하시고, 어, 편안한 오후 시간 되세요. 자, 될 수 있으면 지코 방코 가시는 게 좋을 듯해요. 자, 비서는 바다보다는 어, 산이 계곡이 좋은 것 같아요. 너무너무 덥습니다. 자, 함께 해주신 님들 행복하소서. 고맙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자, 노래 때 나갑니다. 와, 또 안 나가노? 이게 왜 갑자기 커지노? 커지면 안 되는데. 자, 음, thank you. 노래 나가야 되는데. 음. 선유님, thank you. 자, 자야띠, 선유님, 어, 꼴통 커피님, thank you. 자, 럭셔리 장군님 대박나시고, 박충호 오빵님, thank you입니다. 태련씨, 루비띠, 종양님, 자야띠, 음, 커피띠, thank you. 오늘 지끼, 지띠 활약이 컸어요. 지띠님들 활약이. 어, 자연이 수고 많다. 자, 석가, 어, 시카고 선유님, 음, 어, 잠 잘 자요. 음. 어, 치료 잘 받으시고 아프지 마세요. 맞아.
내게도 그럴 때가
태련이 수고했어. 어, 선유님, 음.
왕이면
살면 루비야 수고했어. 정양님, thank you. 자야띠, thank you. 선유띠, thank you. 자, 태련씨, thank you. 루비씨, thank you. 오!
힘들 것만
자연이 맛 좀 드세요. 음.
지난 일들도 돌아보면 추억.
자연은 패스, 아, 안 돼. 패스하면 안 돼. <laughs>